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유럽 제라늄들을 한번 쭉 모아봤어요. 이렇게 모아놓고 보니까 아 진짜 <laughs> 그래도 좀 나아요. 이렇게 풍성한 새잎들이 나와서 이제 다시 제이의 전성기를 준비하는 게 보여요. 이제 새잎들도 나왔고 작업할 것들이 너무너무 많네요. 어, 여름 동안에 이것저것 고생을 해서 지금은 그렇게 예쁘거나 그러지는 않지만 지금 보면 삽목할 가지들도 많고요. 또 보면 수형을 잡아야 되는 아이들도 많고요. 할 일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그 중에 오늘 제일 먼저 시작할 일은 이겁니다. 골든 애니버셔리예요. 지금 현재로 봤을 땐 골든이라고 하는 단어가 무색할 정도로 그냥 유럽 제라늄 같지 않은 그런 느낌인데, 얘가요, 제가 오늘 꺼내다가 너무 기분 좋은 걸 발견을 했어요. 이 안쪽에 뿌리 보이세요? 너무 실하게 저 뿌리찢기 좀 제대로 해주세요 라고 얘기할 정도로 양쪽으로 이렇게 하나씩 뿌리를 대차게 뻗어가지고 땅속으로 이렇게 박고 있더라고요. 아유, 좋죠. 이 상황이면 얼마든지. 음. 오늘 골든 애니버셔리 뿌리찢기를 한번 해볼까요? 양쪽으로 뿌리들을 만들어서 나왔어요. 먼저 이제 뿌리를 잘라야 되겠죠. 커터칼을 쓸 건데요. 요거를 소독을 먼저 해야 되겠죠? 알코올입니다. 여기에서 보면은 여기를, 오, 생각보다 되게 단단해요. 자, 잘랐습니다. 자, 그리고 뿌리가 올라왔습니다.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. 이미 뿌리가 형성이 됐기 때문에 키우는 데 있어서 큰 문제가 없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외목대로 키우기에 좋을 정도로 길이도 아주 좋은 아이입니다. 행운이죠. <laughs> 자, 얘를 하나 일단 놓고요. 그리고 여기 지금 잘라진 부분 있죠. 이 잘라진 부분에 소독약을 한번 쳐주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가급적 흙에 묻지 마시고 노출시켜 주시는 게 좋아요. 흙에 아무래도 완전 깔끔하지는 않고 세균이 좀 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자, 두 번째 아이는 지금 뿌리가 보면은 여기에서 시작해서 요렇게 나가는 게 보이죠? 얘도 여기를 잘라줍니다. 오, 얘는 그래도 쉽게 됐어요. 자, 이 상태에서 쭉 뽑아볼까요? 오, 뿌리가 깊게 박혔어요. 깊게 박혀서 어. 자, 올라옵니다. 오, 많이 박혔어요. 많이 박혔어. 오, 생각보다. 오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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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혔어요. 이렇게. 와, 이거 보이시죠? 오, 여기까지 들어가요? 여기까지. 오, 오, 오. 아이고, 중간에 끊기긴 했지만 그래도 뭐 중요한 뿌리는 아니라서 지금 두 번째 아이는 요 상태의 뿌리가 개별적인 뿌리를 갖게 됐네요. 자, 이제 본래 모체를 또 정리를 해줘야 되겠죠? 여기를 정리를 해주고, 알코올을 한 번 더 뿌려주고요. 그리고 가급적 사-, 짜-, 자른 부분들은 외부에 나와 있어서 공기 중에 살균이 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좋겠죠. 근데 지금 현재 흙이 조금 없어서 덜렁덜렁 거리기는 하거든요. 근데 크게 문제가 되진 않아요. 여기 지금 방금 잘라낸 부위들이 감염이 되는 것보다는 내일 정도 덮어주면서 더 안전하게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오늘은 얘는 모체 정리는 여기까지 해두고요. 모체 자체도 아주 예쁜 아이예요. 그래서 올해 또 예쁜 꽃을 가을에 보여줄 거다라고 기대를 하고요. 이 두 아이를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상처난 부분 있죠? 상처난 부분에 알코올로 한번 뿌려줄게요. 뭐든지 일단 한 번씩 정리를 해주는 게 좋겠죠. 흙은 제가 그냥 일반 배양토를 써요. 거름기가 많은 아이들 같은 경우는 삽목이나 이런 뿌리찢기 어떤 처음 시작 단계에서는 거기에 세균들이 많거든요. 그게 좋은 세균도 있지만 오히려 나쁜 세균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조심을 해주셔야 돼요. 그래서 거름기가 없는 배양토를 써주시는 게 좋고요. 지금 상태를 보면 이 아이가 뿌리가 생각보다 길게 돼 있어요. 큰 화분이면은 중앙에 놓고 딱 있게 너무 좋은데 이 아이가 지금 여기 들어가면 자꾸 이게 튕겨져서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사이드로 해서 자리를 잡을 겁니다. 지금 뿌리를 잘라준다는 건 이 아이한테 조금 가혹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옆으로 사이드로 보내서 심도록 할게요. 일단 먼저 밑흙을 놓고요. 옆쪽으로 보냅니다. 뿌리가 더 우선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옆쪽으로 넣어서 원뿌리 잘라줄 수도 있기는 한데 그러다 보면은 조금 더 이 아이의 부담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최대한 부담이 안 되게끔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라늄은 참 예민해요. 지금은 그래도 조금 날씨도 선선해지고 해서 덜 그런데 어우 여름에는 정말 뭘 하나 손대기가 손끝 하나 대기가 무섭더라고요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하나 완성을 됐고요. 자, 두 번째 아이. 이 두 번째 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가운데 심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워낙에 상태가 좋아요. 상태가 좋고 그래서 꼭꼭 가장자리 쪽으로 눌러줘야지만 아이가 튼튼하게 자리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오늘 두 식구가 더 늘어난 날입니다. 요 아이들 오늘 물을 줄 생각은 없어요. 왜냐하면 배양토 자체에 어느 정도 약간의 습기가 있고요. 지금 물을 주면 잘못하면 어, 자, 절단된 부분에서 어떤 무름병이나 이런 것들이 발생을 할 수가 있거든요. 이 아이들 자체적으로 지금 한 적어도 이, 삼 일은 버틸 수 있는 그런 물이 몸속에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는 제가 지켜보면서 아, 시들었다 싶은 그 순간에 물을 주려고 합니다. 이 아이들 지금부터는 어느 환경에 있어야 되느냐면 반 그늘이에요. 완전 양지에 두면 힘들어서 다 죽어버릴 수 있습니다. 반 그늘인 상태, 그래도 바람이 잘 통하는 곳. 그리고 가급적이면 그동안에 엄마 몸에 붙어 있었다 하더라도 가장 적응이 잘 된 그 환경이 좋겠죠. 그래서 저는 또다시 제라늄들이 좋아하는 공간으로 다시 들어왔습니다. 어, 내일은 약속드린 대로 물주기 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로 저랑 같이 제라늄 키우는 그 재미에 푹 한번 빠져보세요. 오늘도 끝까지 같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